방송통신위원회 폐지와 함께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를 신설하는 법안이 국회를 통과하자 이진숙 방통위원장은 헌법소원을 비롯한 법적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여권에선 이 위원장을 향해서 자연인으로 돌아가 반성하는 게 도리라고 맞받았습니다. 김한수 기자입니다.
이진숙 방통위원장은 국회를 통과한 방송미디어통신법은 자신을 해임하기 위한 법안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법안은 저는 치즈 법령 또 표적 법령이라고 정의합니다. 왜 치즈 법령입니까? 너무나 loophole, 구멍, 허점이 많습니다.
국무회의에서 법안이 통과되면 법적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헌법 소원 또 가처분 할 수 있는 모든 법적인 절차를 통해서 이 법이 졸속으로 통과됐고.
곧바로 기자회견을 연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자연인으로 돌아가 반성부터 하라고 맞받았습니다.
극언과 망언으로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려고 하는 그런 얄팍한 꼼수는 중단해 주길 바랍니다.
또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 설치가 구멍이 많다는 지적에 대해선 이렇게 응수했습니다.
이번 방미통위법을 치즈 법령이다. 치즈 법령.
치즈?
구멍이 그 숭숭 뚫려 있는 구멍이 많다.
아, 역시 빵과 치즈를 좋아하는 방송통신위원장답습니다. 네, 와인도 드시면 좋겠습니다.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를 신설하는 법안은 이르면 오늘 삼십 일 국무회의에서 의결될 것으로 보입니다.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 어, 설치법 통과되면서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자동 면직되는 상황입니다. 이 위원장이 어제 뭐 기자회견 열고 민주당은 강성 지지자인 개딸에게 추석 귀성 선물을 주기 위해 충분한 협의 없이 법을 통과시켰다. 이 법안은 치즈 법령, 표적 법령이라고 본다. 치즈처럼 구멍 허점이 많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과방위원인 김현 민주당 의원이 역시 빵과 치즈를 좋아하는 방송통신위원장답다. 와인도 드시면 좋겠다. 이렇게 꼬집기도 했어요.
음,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가 방통위하고 바뀐 게 많이 있느냐라고 했을 때 보는 관점에 따라서는 별로 바뀐 게 없다고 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제 미래창조과학부 박근혜 정부 때 그때 유료 방송 아이피티비나 이제 뭐 홈쇼핑이나 이런 거를 떼준 건데 그거에 다시 가져오는 거면은 처음에 만들었던 방통위하고 크게 달라진 건 아니거든요. 방통위가 그때는 그거 하다가 이제 미래창조과학부에 떼준 거니까. 그리고 인원수가 늘어난 것만 가지고 굳이 새로운 부처를 만들어야 되느냐 이런 비판은 좀 할 수는 있습니다만은, 다만 이제 이진숙 위원장이 사실은 그러면 국민적 지지를 정말 받고 있고 이분을 찍어내는, 이분을 사퇴시키는 것이 정말로 정권이 너무너무 문제가 있고 그런 거냐. 이분 오자마자 한 게 방송 그 방송사들 이사들 찍-, 찍어내려고, 그리고 자기 후배 뭐 아끼는 후배 지금 이비에스 사장 안 치려고 하고 있고 다 정말 부적절한 행동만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별로 공감대를 얻지는 못할 것 같고 이것도 역시 헌재로 갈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과거의 사례를 봤을 때는 최민희 의원도 얘기를 했지만은 자기가 방송위원회 부위원장이었는데 그때 방통위가 생기면서 방송위가 거기로 합병이 됐잖아요.
음.
그러면서 본인의 임기가 종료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부처가 생기면은 그렇게 종료가 되는 게 뭐 전례가 있기 때문에 이거 자체가 정치적으로 이런 주장을 할 수 있을지언정 그게 헌재에서 이거는 불법이다 이렇게 날 가능성은 저는 거의 없다라고 봅니다. 예.
헌재는 이제 헌법 안에서 판단하는데 방송위는 이제 헌법 안에 방송통신위원회라는 조직이 하나도 언급되는 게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입법이라는 게 그 초대 대법원장을 지내는 김병로 선생님께서 뭐라 그랬냐면 입법이 헌법적 가치에서 이루어지는 입법이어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검찰청 폐지와 관련한 건 그런 그 논쟁의 영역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헌법재판소 가서 분명히 다퉈볼 영역이 있을 거고, 지금은 뭐 공무원의 임기 보장을 그 규정하고 있는데 그것에 위반이 된다 그래서 헌법소원하겠다는 건데, 그거를 헌법재판소에서 실제 본안 소송으로 받아들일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음. 이진숙 위원장은 생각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laughs> 내년에 생각도 많은 것 같고. 네.
이진숙 위원장.
음.
<laughs> 이진숙 위원장 얘기를 해야 되는데, 아, 국회에서 어제 기자회견도 하고 그 방통위가 폐지되는 것은 자신을, 어, 저, 뭐야, 제거하기 위한 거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앞으로 헌법소원도 낼 거고 가처분 신청도 하겠다.
예. 음. 네.
모든 법적 조치를 하겠다라는 주장을 했습니다. 개딸들에게 주는 추석 선물이다. 이런 비아냥까지 했는데, 어, 여전사, 보수의 여전사 어필은 이분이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예. 아, 그렇죠.
음.
본인 저는 민주당에서 나왔던 표현 중에 되게 대단히 공감이 됐던 게 비대한 자아였어요. 예.
비대한 자.
나를 중심으로 이 모든 게
예.
온 세계가 돌아가고.
돌아간다. <laughs>
어.
음.
왜냐하면 일단 방송통신 미디어 법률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과기정통부에 있어서 일관성이 없었던 그 유선 방송 같은 걸 같이 가져오고, 뭐 이번에는 좀 빠졌다고는 합니다만 오티티와 이제 유튜브를 어떻게 규제할 것인가에 이제 문제의식도 좀 남겨놓은 측면이 있고, 그리고 지금까지 봤던 목도했던 거는 두 명이니까 아무것도 안 돼요.
유선방송. 음.
법원에서 다 제동 걸리는 거예요. 이 보수 인사 두 명이 사실상 법리고 뭐고 나중에 다 법원에서 이 잘못됐다라고 하는 그런 작태를 벌였던 거예요. 그게 아예 안 되도록 최소한 네 명은 있어야 이게 되도록 회의가 돌아가도록, 그리고 위원도 일곱 명으로 좀 늘리는, 위원장 포함해서 이런 식으로 법률 개편이 있었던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 음흠. 음.
거기에 한 줄 들어가는 겁니다. 부칙으로 이 정무직 공무원 장관급이니까 이 부분은 고용승계가 되지 않는다라는 취지인데, 이런 부칙이 없어도요.
음. 네. 음. 네.
지금 기소 의견으로 송치가 됐어요.
음흠.
본인이 집행정지는 돼 있는 직에 대한 직분은 정지돼 있었지만 현직 방통위원장일 때 보수 유튜브 나가서 민주당 작태 어쩌고 저쩌고 하고 하면서 사실상의 정치적인 중립성을 최소한도 지키지 않았어요.
네. 음. 음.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그 직에 있는 거는 대단히 부적절한 겁니다.
음.
그런데 지금 모든 수단을 강구해서 이 법의 효력도 정지시킬 거고 내가 끝까지 법률적으로 다투겠다.
음흠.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거대한 자아 그리고 정치 본인의 운동의 하나의 일선으로 보이는 거죠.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저는 헌법재판소 결정을 우리가 존중하지만 가장 저는 그래도 잘못됐다, 비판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결정을 하나 꼽자면 전 이진숙 탄핵 기각 결정이라고 보거든요.
음.
그때 사 대 사가 났는데 그때 이진숙을 직에 돌려보내야 된다라고 했던 재판관들의 의견을 보면 공무원의 성실 의무를 얘기를 해요.
음. 네. 음. 네.
그래서 제가 그때 그랬죠.
음.
아니 성실하게 방송장악하면 그걸 놔둬야 되냐.
<laughs> 말도 안 되죠.
아니 방송장악이라는 본질을 봐야지 성실한 의무를 이행하고 있으니까 다시 돌려보내야 된다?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냐. 근데 그때는 윤석열 탄핵이라는 워낙 거대한 성벽이 있다 보니까 뭐 비판하다가 넘어갔어요.
네.
그러니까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진숙 위원장은 저 자리에 있을 자격은 없어요.
음.
그러니까 지금도 법을 바꾸면서 본인의 신분이 박탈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건 one of them일 뿐입니다.
네.
그것만을 위해서 한 건 아니에요.
음.
그래서 저는 자격이 없다는 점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무엇보다 이게 정부 조직하고 다른 점이 합의제 기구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합의제 기구로서 방송을 중립적이고 공정하게 법을 지켜서 운영하라는 건데 공정하지도 않아, 중립적이지도 않아, 법도 안 지켜.
음.
그러니까 이 지경까지 온 거예요. 만약에 이진숙 위원장이 법도 잘 지키고 중립적이고 방송 업무에 관심이 있어서 뭐 내란 출신 인사지만 그래도 써먹을 필요가 있다 그러면은 아니 쓸 수도 있죠, 충분히.
네. 음.
근데 그게 안 되는 사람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저는 one of them 입장에서 마치 본인만을 겨냥한 것처럼 이제 위원회 빌드업을 쌓는 건데 헌법재판소 가서 판단 잘 받아보시고요.
맞습니다. 네. 음흠.
우리 헌법재판소는 정부 조직에 관련해서는 폭넓은 재량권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미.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법률적인 대응을 우리가 막을 수는 없지만 저는 헌법재판소가 잘 판단할 것이다.
<clears throat> 어떻게 전망하세요?
아.
헌법소원 가처분 기각 가능성.
이게 가처분은 그 법률의 효력 자체를 정지시키는 건데 이 입법권자의 결단의 측면이 있어서 헌재가 그런 이 판단을 하기는 어려울 거고요.
네. 음.
헌법 소원이란 건 이 법률 자체에 대해서 그 당사자가 구해볼 수는 있어요.
네. 음흠. 네.
이해관계가 있는 직접성이 있다고 보면.
음흠.
그랬을 때 이게 입법 목적이 정당한지 그럼 해당 조항에 대해서만 다투거든요.
네. 음흠. 네.
이게 근데 장관급 인사여서 만약에 일부 공무원분들에 대해서 누구는 가고 누구는 안 가고 이러면 이제 위헌 시비가 있을 수 있는데 정무직 공무원이란 건 기본적으로 사실 전 임기와 같이 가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정치적인 판단이 관여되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일반 공무원분처럼 이 국가공무원처럼 그 신분이 보장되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네. 음. 네. 그렇죠.
그래서 그 법 자체가 입법 목적의 상당성을 결여했다고 볼 수는 없고 침해의 최소성 이런 요건이 있어요.
음흠. 예.
그러면 이 부분이 정말 이진숙이라는 사람의 침해를 최소한으로 하는 건가?
음.
이건 뭐 아니면 도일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이게 직책과 관련해서.
음.
근데 새 기구가 출범하는데 전 인사가 같이 관여해가지고 이게 지체되는 게 맞냐라는 이런 헌재의 고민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네. 음흠. 예.
그리고 수단은 적합했느냐.
음.
이게 새 정부가 출범했는데 이 왜냐하면 전혀 이 방향성에 동의하지 않아요.
음흠.
관여하지도 않았고 그럼 그런 사람과 같이 가는 게 그게 오히려 수단의 이 법률을 이행하는 수단으로서 적합한 거야. 직을 유지해 주는 게 그렇게 판단 나올 수는 없는 거거든요.
음.
이 요건이에요. 이 헌법소원의 요건이란 게 저는 당연하지만 기각될 거다.
네네. 예. 기각될 것 같다.
예.
아니 그럼 이진숙 하나 잘못 만나가지고 그럼 대한민국은 삼 년 동안 방송통신 정책을 놀려야 됩니까? 그, 그럴 순 없잖아요.
그쵸.
지금까지도 방송장악을 위해 가지고 그 해왔던 이진숙의 행위만 우리가 놓고 얘기를 해도 아, 이 사람은 여기 있어서는 안 될 거라는 사는, 판단을 다 할 겁니다, 국민들은.
음.
근데 지금은 이 사람만을 맞춰서 아까 내보낸 것도 아니고 정부 조직을 개편하는 과정 속에서 이진숙이라는 그럼 사람을 어떻게 처리를 할 것이냐, one of them이란 말이에요.
네네. 예. 음흠.
그러니까 one of them이 마치 본인만을 지금 위해서 한다라고 아무리 주장을 해도 저는 헌법재판소가 이 정부 조직 개편에 대한 또 업무 분장에 대한 폭넓은 재량권에 비춰서 저는 헌법적으로 잘 판단할 것이다.
그렇죠. 으흠. 음.
근데 과거의 그 탄핵 결정은 저는 아직도 유감입니다. 그때 이진숙을 복귀시킨 게 사실은 계속 안 좋은 선례를 쌓아온 거예요.
음. 잘못되었다. 예.
이진숙이라는 사람을 키워온 거죠, 어떻게 보면.
이번에 헌법재판소에서 헌법소원 결론이 어떻게 날지 지켜보도록 하고요.
이진숙 이렇게 말합니다. 방송을 민노총에 주는 것이다. 아직도 자진변, 자동 면직 수순이 이제 되고 있는데 이거를 결국에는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거죠. 자연인으로 좀 돌아가라라 그렇게 하는데도 본인이 아 이거 방송 민노총에 주는 거야 나 못 받아들여. 왜 이럽니까?
아, 자기가 왕이에요? 자기가 받아들이지 않으면 뭐 예를 들면 안 돼.
극우 여전사, 극우 여전사.
마, 아, 그러니까 말도 안, 그러니까 국회에서 입법이 돼서 그 조직 자체가 새로운 조직으로 전환되게 되면 당연히 그냥 그만둬야 되는 거예요. 자기가 뭐라고 거기에서 난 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아마 본인은 이걸 활용해서 말, 말씀하신 뭐 극우 여전사? 극우가 어디 전사가 될 수 있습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저는 이걸 통해서 본인이 극우 진영에서 가장 촉망받는 정치인, 이재명 정부랑 가장 잘 싸운 정치인 이런 식의 이미지를 가지고 뭐 이거 추정입니다만 대구시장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자, 그러니까 정부가 국민의 세금을 세금을 통해서 만들어낸 기관의 위원장이 어, 이 위원장의 권한을 정치적으로 활용해서 어, 대구시장 선거에 나오려고 하는 행위를 하는 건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에도 위반되는 행위일 뿐만 아니라 국민들이 용납할 수 없는 상황이고, 또 하나는 본인이 그동안 언론을 얼마나 망쳤는지를 본인이 더 잘할 것 아니에요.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의 주구가 돼서 한 행동 자체가 뭐 이건, 이건 이진숙만 한 게 아니라 그 이전부터 방통위원장이 다 한 겁니다만 와이티엔 민영화 시켰죠. 케이비에스 사장 바꿔치면서 말도 안 되게 거의 전땡 방송 같이 아, 예, 뭐 요즘 시청자들은 모르겠습니다만 전두환 아홉 시 뉴스 땡 하고 나오기 시작하면 전두환 찬양하는 것처럼 케이비에스 뉴스를 이렇게 만들어 버렸고, 그다음에 지금 엠비씨, 이비에스를 하려고 하다가 거기에서 부닥쳐가지고 안 된 상황이기 때문에 이건 전형적으로 그러니까 하버드대학 교수 두 명이 썼던 책 중에 어떻게 민주주의는 무너지는가라는 핵심적인 내용, 그러니까 독재국가, 그러니까 선출된 대통령 또는 선출된 총리가 어떻게 민주주의를 무너뜨린가의 핵심적인 내용들은 주로 공권력과 선관위를 장악한 다음에 언론을 통제하기 시작하는 방식을 통해서 장악하는 내용들이라는 게 나왔는데 이 일환 중에 시작된 거거든요.
네.
전 당연히 이런 식의 언론 통제가 가능한 제도라고 한다면 부셔야죠. 부셔서 권력이 통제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국민이 통제할 수 있는 언론으로 가게 만들어서 국민의 민주적 통제하에 훨씬 더 자유롭게 언론이 국민의 편에 서서 권력을 견제하는 기구로 가는 첫 시발점이고 그 과정에서 가장 이 언론을 난도질한 이진숙 방통위원장을 날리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는 게 적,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이제 이진숙 방통위원장 이제 어떠한 발언을 했는지 먼저 영상부터 같이 보시고 같이 가보실게요.
소위 민주당의 강성 지지자들인 개딸에게, 개딸들에게 추석 귀성 선물을 하려고 충분한 협의 없이 이 법을 통과시킨 거 아닙니까? 국무회의에서 이 법안이 심의 의결되면 법률적인 대응을 할 것입니다.
지금 방송을 정상화하겠다라는 국회의 노력을 민노총 또는 대통령을 위한 방송으로 만들겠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도를 넘은 발언이고요. 결국은 이분이 어, 지금 이 법을 가지고 본인이 최대한 정치행위를 하고 있는데.
네, 이진숙 방통위원장 과대 좀 망상증이 있는 것 같은데요. 자신 축출법이다라고 주장합니다. 어떻게 보셨어요?
이진숙 위원장이 뭐라고? <laughs> 왜 그분을 축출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많은 공력을 들여서 방송미디어법을 만들겠습니까? 제가 볼 때 우리 전수미 변호사님 말씀대로 자기애가 너무 강해서 생긴 그런 망상 같기도 하고요.
아, 나르시즘인가요?
또 개, <laughs> 개딸들을 향한 추석 선물?
<laughs>
뭐 아무 말이라고 막 해도 되는 줄 아는 그런 분 같아요. 저는 지난 윤석열 정권을 가장 잘 표현했다라고 적확하게 한 표현 중에 하나가 코끼리가 도자기 박물관 안에 들어간 상태라고 저희들이 표현을 했지 않습니까?
네.
그 상황에서 가장 어, 저희들 보기에 두드러진 인물 중에 하나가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이었다고 봅니다.
네.
독임제를 하자, 뭐 자신의 입맛대로 방송을 주무르려고 했던 그 시도 저희들이 다 알지 않습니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진숙을 축출하기 위해서 이런 법을 만들었다라고 얘기를 하면 아, 대한민국 국민들 모두가 민주당 수준을 자기 수준 정도로 판단하고 있을 거라는 착각을 하는 것 같은데요. 지난 대전 엠비씨 사장 당시에 그 임직원들 모두가 구십사 퍼센트 이상이 엠비씨 사장으로 오는 것을 반대했던 것. 그 당시에 이진숙 씨가 했던 말이 육 퍼센트의 지지자가 있다.
이 정신으로 지금까지도 버티고 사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이 그런 곳이 아니다. 이제 비정상이 정상화되고 있는 과정에 있다. 이 부분을 좀 저희들이 귀에다 대고 얘기해 줄 수도 없고요. 그래서 이렇게 법까지 바꿔서 온 국민이 동의하는 절차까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네, 이진숙 관련 법 통과하자 헌법소원 하겠다 이렇게 예고까지 했습니다. 어떻게 보셨어요?
일단 나, 남영희 위원장님 말씀처럼 육 퍼센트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헝그리 정신인데 권투를 하셔라. 제가 볼 땐 권투하시면 돼요. 위원장 하시지 말고 헝그리 정신을 가시.
빵이죠, 빵.
예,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제가 공권력 행사, 그러니까 헌법소원이라고 하는 게 공권력 행사를 통해서 기본권을 침해받을 때 우리가 헌법소원을 할 수 있는 건데, 아, 무슨 공권력을 행사한 거예요? 국회에서 합법적인 과정을 통해서 입법이 됐고, 그러니까 국회의원들이 표결을 통해서 다 통과를 시킨 내용인데, 그럼 앞으로 이, 이 얘기대로 하면 어떤 제도도 못 바꿔요.
네.
맞습니다.
제도를 바꿀 때마다 그 제도의 바뀐 과정에서 그 직을 예를 들면 바꿔야 되는 사람들이라면 다 헌법소원 내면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제도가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을 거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이건 완전 미친 소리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 거고, 또 하나는 본인이 지금 수사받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빵진숙이라고 얘기해가지고 빵을 너무 많이 사가지고, 그다음 또 최근에 또 뭐 치즈처럼 뭐, 뭐 숭숭 뚫렸다고 얘기를 하던데 또 와인도 많이 사 먹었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와인 마실 때나 치즈를 사, 사용하는 거지 이럴 때는 치즈를 활용하는 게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방통위원장이 수사를 받고 있으면 방송과 언론이 자유로울 수 있는가라고 하는 근본적인 고민들.
네.
전 이렇다면 진짜 본인이 성숙한 시민사회 일원이라면 스스로 그만두는 것이 맞다. 또 하나 많은 사람의 우려처럼 어, 당신이 왜 그렇게 난리를 치고 있지? 라고 얘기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구시장 나가려고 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본인이 정치를 하고 싶으면 위원장 그만두고 나가면 된다.
그렇죠.
그러니까 스스로 그만두면 될 문제를 헌법소원을 통해서는 헌법소원을 한다고 해서 아무런 문제가 해결될 것 같지 않습니다만 이걸 통해서 계속 정치적 이슈를 만들고 자기가 이 극우 진영 내에서 가장 용감히 싸운다라고 하는 이미지를 만들려고 하는 일종의 자기 정치를 위한 빌드업이다. 전 저럴 때는 무조건 낙마시켜야죠.
더해서 일각에서 특히나 우리 진영의 이재명 정부, 특히나 국민 주권 정부를 세운 분들 중에 불만이 있는 분들도 계세요. 아까 개딸의 뭐 선물이라고 하는데 꼭 그렇지 않습니다.
네.
오히려 이번에 새롭게 설치되고자 하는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 설치법은 대통령의 권한을 축소한 부분이 있어요.
네.
이 부분이 방송사의 사장의 임명 권한에 있어서 대통령 권한이 축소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다라는 생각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문민 통제를 더 강화시키겠다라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네.
이 부분을 간과하고 개딸들에게 선물만 준다? 그래서 법 공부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결국에는 국민 세금 좀 더 이상 낭비되지 않고 이제 면직 처리하고 나, 남은 건 아까 말씀하셨지만 법카 논란, 빵 논란, 와인 논란 이제 수사 뭐 하고 기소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당연히 진행이 되겠죠. 전 수사는 명확해야 된다. 특히 다른 건 몰라도 권력을 가지고 있는 자에 대해서는 매우 엄정한 잣대를 댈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국민들이 위임한 권한을 행사하는 자가 여러 가지 그 권한을 가지고 위법적인 행위를 한다면 민주주의의 근간을 허무는 행위이기 때문에 이런 자에 대해서만큼은 훨씬 더 가혹하게 수사를 해야 되는데, 최근에 이 공권력이나 사법부를 보면 강자에게는 헐렁하게, 약자에게는 너무 강하게 잣대를 대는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지금 뒤에도 뭐 사법개혁 얘기가
음.
네.
나오겠습니다만 사법개혁이 필요하다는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제가 봐도 아니 백만 원어치 빵을 사면 그걸 어떻게 들고 가요? 저 잘 모르겠던데 빵 엄청 많을 것 같은데.
아, 빵도 차별했어요. 그 브랜드를 차별해서 뭐 특정 브랜드 받는 사람은 기분 나쁠 것 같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상식적으로 우리가 빵을 백만 원어치 사가지고 누구한테 줄 생각을 한다는 것 자체가 좀 희한한 거고, 빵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진짜 마음을 담는 거잖아요. 그럼 지 돈으로 사야지. 지 돈으로 선물해줘야 되는데 그 법카로 한다는 건 엠비씨 돈을 가지고 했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엠비씨도 일종의 공영방송이기 때문에 국민의 돈이 들어간 거기 때문에 일단 그 기본적인 공적 마인드가 없는 자다. 공적 마인드가 없는 자에 대해서는 더욱더 엄정한 어, 수사가 진행돼서 탈탈, 아 이건 또, 또, 또 그런가? 탈탈 털어야 된다 생각이 들어요.
탈탈 털어야 된다.
<laughs>
그 아시지만 정치인은 이제 국민 대중에게 잊혀지는 게 가장 두려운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헌법소원 한다는 바로 전략 자체가 내년 지방선거 공천 때까지 어떻게 계속 여론에 나오면서 이제 질질 끌다가 그래서 대구 공천, 보수 여전사로 공천을 받아야 되는데 그게 이제 면직으로 안 되게 생겼으니까 이 헌법소원 아이템을 이용해서 공천 수단으로 활용하는 게 아닌가 이런 해석도 있습니다.
너무 빤히 보이는 수 아니에요? 그건 하수죠, 사실.
네.
국민들에게 반감만 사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는 뭐 본인 계산은 어, 대구시장 출마에 뭐 도움이 될 만한 그런 건수를 만들어서 계속 뭐 기간을 늘려보겠다. 그런 계산이 있을 거라는 뭐 생각은 들어요, 저도. 헌데 일각에서는 이 너무나 법률적으로 뻔하게 패소할 것이 뻔함에도 불구하고 어, 쟁송을 한다는 것에 대해서 변호사들만 좋은 일 하는 것이 아닌가 <laughs> 뭐 이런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본인이 지금 취한 그 약간 저는 취하고 있는 태도뿐만 아니라 취하고 있는 생각 모든 것이 대한민국 국민들을 무시하는 처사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아무리 극우가 난동을 부리고 있어도 국민의 힘을 지지하는 기반들의 일정 부분만 극우에 편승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대구시장 후보도 되기 힘들지 않을까? 그리고 경찰에서 기소 의견으로 또 검찰에서도 또 송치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본인 계산대로 되지 않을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제 빨리 이제 수사하고 기소해서 세금 낭비를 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겠습니다.
세금을 너무 <laughs> 중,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네, 국민 세금 혈세.
아깝잖아요.
아,
<laughs>
예.
정말 혈세 너무 중요합니다.
네.
이렇게 예, 볼 때마다 가슴이 아픈 게 세금이라.